자, 안녕하세요. 금융과 시사 관련돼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조금 쉽게 전달해 드리고자 노력하는 청새롬입니다. 이번 시간은 두산퓨얼셀 말씀드릴 거고요. 두산퓨얼셀 여기 있네요. 수소 관련된 회사, 우리나라 수소 연료전지 발전 부분 또는 기술 부분 넘버원을 찍는 회사고, 뉴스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전기전자 업종, 수소법 통과 기대, 관련주 급반등, 요거 볼게요. 아직 통과가 된 건 아니고, 통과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최근 가장 이슈였던 이 두산퓨얼셀의 어떤 실적, 부진한 실적이 해소될 수 있는 카드가 이 수소법 통과다. 이게 지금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프로젝트에서 수주가 어렵다. 이런 이야기가 압축된 이야기고요. 두산퓨얼셀, 에스퓨얼셀, 효성첨단소재, 비나텍, 코오롱인더스트리. 지지부진했던 수소 관련주가 수소경제 육성 및 수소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요 개정안 때문에 기대감에 부풀어 있다. 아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현대기아차의 수소 전기차, 여기서부터 출발되는 게 맞는 걸 것 같고요. 이렇게 수소경제, 수소 시대가 열리기 시작한다. 기본적으로 수소 쪽은 상용차에 조금 방점이 찍는 것 같고요. 전기차가 일반 자가용, 승용 위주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상용차는 아무래도 산업 전반의 타격, 산업 전반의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일반 승용차, 그냥 소비자가 생각했을 때는 일반 승용차, 전기차가 더 중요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가정과 가계와 기업의 어떤 이 덩치, 경제 규모, 이코노미의 어떤 사이즈는 당연히 산업 쪽, 기업 쪽이 더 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2차전지, 전기차 이쪽보다 수소 에너지, 수소차 쪽이 더 파괴력이 크지 않을까. 수소경제.
그래가지고 뭐 최근에 이런 부분으로 아무래도 이제 민주당 쪽에서 긍정적으로 통과를 앞당길 수 있을 것이다. 아무래도 이제 문재인 정부가 추진했던 게 이제 원전 폐기나 뭐 신재생 에너지 추진 이런 부분에 방점이 찍혔기 때문에 이게 필요하다면 수소 관련된 앞서서 언급해드렸던 이 개정안이 필요하다면은 뭐 방점을 찍고 힘있게 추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으로 기사가 나오면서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다시 한번 뭐 저점을 갱신하면서 뭐 3만원 중반대도 깨지는 거 아니야? 라고 물음표가 달렸던 주가 흐름이 급반등이 나왔죠. 급반등이 나왔고, 자, 시가 자체가 조금 떠서 시작했어요. 34,800원. 34,800원이 기준가였는데 36,700원이기 때문에 5% 이상 갭이 떴네요. 뭐 이 종목이 보시면 시가총액이 2조 5천억이죠. 아까 봤던 뭐 대한전선과 비슷한 급인데, 대한전선도 뭐 기사상 뭐 신재생 에너지 쪽의 어떤 전선 이런 기술력이나 이런 시장으로 뭐 미국에 진출한다는 이야기도 나왔지만, 결과적으로 이 화석 에너지, 탄소를 발생되는 에너지, 뭐 모든 에너지가 기본적으로 탄소 없이 만들어진다는 건 뭐 어폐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어찌됐거나 친환경을 추구하는 게 어떤 글로벌 스탠더드로 자리 잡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두산퓨얼셀이 갖고 있는 이니셔티브, 이런 부분으로 나름대로 4만원대까지 한번 회복이 됐다가 39,150원 12% 수준에서 마무리가 되었죠. 조금 아쉽다면은 4만원을 지켜줬다면 좋았을 텐데, 40,500원을 지키기에는 조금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아직 통과, 뭐 확정 이게 아니라 살짝은 찌라시성이기 때문에 4만원에 안착되지 못했고, 결과적으로 살짝 뭐 39,000원에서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죠. 39,000원쯤에서 한 번 더 기회를 줬다가 움직여 줄 수 있다라고 생각되고요. 분봉상 보시면은 이렇게 시초에 갭이 뜨긴 했지만 위아래로 조금 흔들다가, 자, 탈 사람 타! 충분히 타! 보시는 것처럼 이게 30분 봉이잖아요. 30분 봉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비행기가 뜨는 타점, 자, 양봉상 뭐 3분 봉을 보든 1분 봉을 보든 양봉 두 개 터지고 거래량은 뭐 어마무시하게 10배 이상 떴어요. 오늘 거래량이 24배가 떴기 때문에 당연히 시초에도 5배에서 10배는 우습게 떴고, 요 타이밍을 잘 잡아서 탑승하셨다면 밑꼬리도 있고 윗꼬리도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먹을 자리는 충분했다. 그리고 버티셨다면은 뭐 4만원대까지도 볼 수 있는 4만원대까지. 제가 이 두산퓨얼셀을 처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난달에 영상 다시 이제 3월 초에 조금 루즈해진 다음에 3월 말에 다시 시작한 영상 시작할 때부터 두산퓨얼셀에 대해서 충분하게 3만원대라면은 뭐 38,000원이든 뭐 3만원대 후반, 3만원대 중반이면은 얼마든지 괜찮은 가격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때도 좋은 기사가 나왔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아니라 어떤 기사 떴을 때 말씀드렸죠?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아니라 반대로 시장 컨센서스보다 훨씬 하회했던 뭐 여러가지 프로젝트 수주가 안 돼가지고 목표했던 기대했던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달성이 안 됐던 이야기가 나온 날 말씀드렸어요. 오히려 이렇게 해서 주가가 떨어졌을 때 사는 게 맞다. 그게 맞다. 만약에 그렇게 접근을 하셨다면 충분하게 좋은 자리에서 오늘 같은 이런 재료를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기사 보시면 나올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두산퓨얼셀이 뭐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왔을 때 말씀드렸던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안 좋은 이야기, 영업이익 떨어진 거, 이 기사가 떴을 때 말씀드렸거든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지금 자리 자체가 실적은 안 좋게 나왔지만 이렇게 저평가를 해준다면은 보시다시피 잘 있다가 뭐 6만원까지 달렸던 종목, 뭐 한때는 거의 뭐 이런 박스권을 만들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면서 뭐 4만원 언저리에서 5만원 언저리로 계속 먹고 또 먹고 이렇게 가두리 양식도 할 수 있었던 자리가 무너진, 지금 거의 최저점 뭐 32,000원까지도 떨어졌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점이죠. 저점. 물론 뭐 이게 5,000원, 6,000원 하던 시절도 있어요. 5,000원, 6,000원 하던 시절도 있어요. 코로나 이전에, 코로나 직전에. 거기에 따지면 뭐 10배가 뛴 거죠. 하지만 거기서 다시 10배 뛴 6만원 자리에서 거의 반토막 가깝게 뭐 32,000원, 35,000원 요 정도, 36,000원 요 정도에서만 잡을 수 있다면은 뭐 4만원 이상 오늘도 날렸기 때문에 10% 가깝게 뭐 이 자리, 지금 4만원이 살짝 깨진 자리도 뭐 조정이 한 번 더 나와준다면 thank you인 거고, 조정 없이 횡보 치다가 이 수소법 개정안이 통과가 된다면 또 스윙 정도로 쏠쏠하게 한번 효자 종목이 될 만한 그런 두산퓨얼셀 미리 말씀드렸고요. 제가 오늘 처음 말씀드린 게 아니잖아요. 잘 한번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항상 미리 첫 차를 타셔야지만 고점에서 안 잡고 저점에서 싸게 잡은 다음에 오늘과 같은 날 팔았다가 다시 조정이 나오면 다시 샀다가 조금 기다리셨다가 뜸이 들기를 기다렸다가 만약에 법안이 통과되면 한 번 더 먹을 수 있는 그런 먹고 또 먹는 스윙 투자도 가능한 종목이 아닌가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요 두산퓨얼셀 영상도 얻어가시는 게 있다면은 저에게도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제가 새로운 영상 제작하는 데에 있어서 큰 힘이 되는 30초만 투자하셔서 제 채널에 다른 영상 보시고 광고 끝까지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